바른미래당 출신인 김관영, 채이배 전 의원이 내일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에 합류합니다. 그동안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범여권 대통합 방침을 강조해왔죠.
저는 우리가 파렴치범이나 부정부패 사범이 아니라면 정치적 입장의 차이로 우리가 잠시 헤어졌던 경우에는 모두 조건 없이 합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선에서는 반드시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여기에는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우리가 크게 한 길로 가야 된다라는 점은 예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관영 전 의원 지난 2012년 19대 총선에서 민주당 소속으로 당선됐고 2016년 20대 총선을 앞두고 탈당해 국민의당 소속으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이후에는 바른미래당에서 원내대표를 지냈습니다. 채이배 전 의원은 국민의당 비례대표로 20대 국회에 입성해 국회 정무위원회 등에서 활동했고요. 바른미래당에서 정책위 의장을 역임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선대위 역시 호남 출신의 무소속 이용호 의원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영입했는데요. 이 의원은 지난 2016년 20대 총선에서 국민의당 소속으로 당선됐고 지난 21대 총선에서는 당적 없이 무소속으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우리가 지역 감정을 타파하고 한국 정치 발전과 또 우리 당의 지지 기반을 더 확대하는데 중요한 계기가 되고 특히 대선을 앞두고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습니다. 기쁩니다.
이렇게 여야가 경쟁적으로 전현직 의원 영입에 나선 가운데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전봉민 의원이 최근 국민의힘에 복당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전 의원은 복당 나흘 만에 국민의힘 선대위 부산, 울산, 경남 본부장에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914억 원의 재산을 신고한 전 의원, 지난해 12월 막대한 재산을 부친으로부터 편법으로 증여받은 의혹이 불거져 국민의힘을 탈당했죠. 이 과정에서 해당 의혹을 취재하던 기자에게 전 의원의 부친이 보도를 하지 않는 조건으로 3천만 원을 주겠다며 매수를 시도하는 모습이 그대로 방송돼 파문이 일기도 했습니다.
취재기자에게 저희 아버님께서 하신 부적절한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데 대하여 아들로서 우리 국민 여러분과 우리 부산 수영 국민 여러분 또 그리고 당원 여러분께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에 도의적인 책임을 지기 위해 국민의힘의 당적을 내려놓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경찰은 최근 전 의원의 부친인 전광수 이진종합건설 회장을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편법 증여 의혹에 대해서는 전속 고발권이 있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수사를 잠정 중지한다는 방침인데요. 이에 대해 전 의원 측은 뉴스가 있는 저녁 제작진과의 통화에서 사건 종결과 함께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버님 부분 저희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의원님 그 초기에 그 뭐 아버님에 그에 대해서는 입장 표명을 하셨고 뭐 성구서 말씀드렸고 이제 탈당으로 하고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당과 의논을 했죠.
예.
예, 수사 결과 나왔는데 예, 그렇게 다음에 의논하고 난 다음에서 이제 진행된 겁니다.
네.
뭐 바로 뭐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어.
선대위 합류는 좀 당에서도
그 부분까지 다 의논을 하시죠. 25일 동안.
하지만 민주당은 전 의원을 둘러싼 의혹은 진행형이라며 전 의원의 복당을 철회하고 국민에게 사과하라고 주장했는데요. 정의당도 꼬리 자르기식 탈당쇼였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된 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여야의 이른바 몸집 불리기 경쟁, 과연 중도층 공략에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까요? 뉴스가 있는 저녁 안규라입니다.